송원재TV 시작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JTBC의 손석희 씨와 대담을 한 것, 거기에서 윤석열 당선인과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직격탄을 날린 부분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또 윤석열 당선인은 오늘 아침에 배현진 대변인을 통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반격을 했습니다. 반박을 했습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의 출범을 앞두고 민주당의 발목 잡기가 너무나 심각하다라고 하는 부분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원재TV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 혹시 계시면 구독, 좋아요 버튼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JTBC의 그 손석희 씨와 문재인 대통령이 대담한 내용에서 윤석열과 한동훈에 대해서 직격탄을 날린 부분입니다. 먼저 윤석열에 대해서 문재인이 계속 지적해 왔던 부분입니다. 조국에 대해서 수사를 한 것이 윤석열 당시의 검찰총장이 어떤 정치적인 의도가 있었던 것이 아니냐. 검찰총장직에서 중도에 그만둔 것도 부적절했다. 이 다 얘기가 이제 검찰의 정치화, 윤석열 검찰총장이 정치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조국에 대해서 수사를 했고 또 그 이후에 추미애와 갈등을 빚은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윤석열 당선인이 배현진 대변인을 통해서 검찰의 정치화 얘기를 하는데 검찰의 정치화가 아니고 권력의 사유, 문재인 정권이 권력의 사유화를 했기 때문에 윤석열 당선인이 탄생했고 정권이 교체된 것이다 라고 따끔하게 지적을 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권력의 사유화 얘기는 소위 적폐수사라고 하면서 검찰, 국세청, 모든 권력기관을 동원해서 자신들의 정권 유지 또는 정치 보복 이런 데 활용을 했다. 그 부분 때문에 정권이 교체가 됐고 윤석열 당선인이 탄생한 것이다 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윤석열 검찰총장의 조국 수사 이 부분을 가지고 계속해서 저희가 있었던 것이 아니냐, 의도가 있었던 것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하나는 조국 수사와 그 이후에 추미애 윤석열 갈등에 제대로 대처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자신들의 잘못을 덮기 위해서, 또 하나는 윤석열 검찰총장이 의도를 갖고 검찰총장직을 활용했다, 정치적으로 활용했다, 이렇게 윤석열 검찰총장의 문제로 몰아가고자 하는 이런 의도 때문이죠. 그런데 이게 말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 첫째, 조국 법무부 장관 인사청문회를 앞두고 쏟아지는 의혹들, 그것을 보고 윤석열 검찰 이걸 수사를 해야겠다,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했을 때 조국이 제대로 대처했더라면 그 문제가 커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조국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고 후보에서 사퇴를 했다면, 또 문재인 정권에서 그렇게 만들었다면, 내로남불이 아니었다면 문제가 그렇게 커지지 않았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 수사를 하는 강단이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거기에 무슨 정치적 계산을 할 수가 있다는 말입니까? 이렇게 대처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것을 어떻게 계산할 수 있느냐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1년여 가까이 추미애를 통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추미애 뒤에 숨어서 추미애가 윤석열을 그렇게 찍어내게 하는 것을 모르는 채 하고 있다가 결국 법원의 판결에 의해서 뒤집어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대통령으로서 또 정치인으로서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모든 것을 실패한 셈입니다. 정치인으로서 그 문제를 풀지도 못했고 대통령으로서도 당당하게 국가 조직으로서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부분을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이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그런 수사를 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떠넘기는 것에 대해서 윤석열 당선인이 검찰의 정치화가 아니고 권력의 사유화를 한 것이다 라고 꼬집었습니다. 그 다음 문재인 대통령이 이례적으로 사실은 뭐 차기 정부의 법무부 장관 후보자인 한동훈에 대해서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검수완박에 대해서 한동훈 후보자가 반드시 막겠다, 반드시 저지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표현은 굉장히 위험한 표현이다. 검수완박을 통한 국민 피해를 얘기한 것은 정말 너무 편하게 국민을 들먹이면 안 된다. 국민을 얘기하려면 정말 많은 고민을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문재인이 이렇게 이례적으로 한동훈에 대해서 이렇게 직격탄을 날린 것 굉장히 사실은 이례적인 것인데 왜 이랬느냐? 한동훈이 한 말 때문이고 뭐 윤석열의 최측근으로 꼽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동훈에게 하는 말이 윤석열에게 하는 말이기도 하고, 한동훈이 또 법무부 장관으로 지명될 즈음에서 이 검수완박에 대해서 지난 5년 동안 문재인 정권이 무슨 일을 했길래 야반도주하듯이 이렇게 검수완박을 추진하느냐 꼬집었거든요. 한동훈에 대해서 직격탄 반격을 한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런 부분은 있습니다. 한동훈 후보자가 검찰을 대변하는 부분, 좀 검사 스타일로 얘기하는, 단정적으로 얘기하는, 정치인은 이렇게 단정적으로 얘기하면 좀 위험해지는 부분이 있긴 하죠. 그렇지만 검수완박, 특히 지금 추진하고 있는, 지금 민주당에서 추진하고 있는 이 검수완박은 확실하게 문재인, 이재명 살리기 방탄 검수완박이다라고 하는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저지하겠다. 윤석열 당선인은 검수완박은 부패 완판이다. 그러니까 검찰개혁을 일반적으로 검찰개혁에 대해서는 논의할 수 있지만 지금 문재인과 민주당이 검수완박을 추진하는 것은 나쁜 의도를 가진 것이다 라는 게 분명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윤석열 당선인과 한동훈 후보자가 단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다.
문재인이 그 부분에 대해서 시비를 걸고 있다. 문재인 자신의 어떤 두려움, 경계 이런 표현을 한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윤석열 당선인은 오늘 배현진 대변인을 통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반박도 했고 그 검수완박 그 중재안이 뒤집어져서 이제 다시 뭐 파기가 되고 이제 민주당은 강행 처리하겠다 이런 입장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윤석열 당선인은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권성동 원내대표로부터 그 중재안 합의에 대해서 보고는 받았다. 하지만 윤석열 당선인은 거기에 대해서 개입하지 않았다. 지금도 적극적으로 개입하고 있는 부분은 아니다. 지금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또 국회가 추진하고 있는 검수완박이 정치인들이나 선거사범이 법적 책임으로부터 자유롭기 위해서 법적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 하는 일이라면, 하는 시도라면 절대 반대한다. 하지만 국회에서 일일이 지금 원내대표끼리 협상하고 하는 부분에는 개입하지 않는다라는 부분을 분명하게 거리를 두겠다라는 부분을 분명하게 했습니다. 계속해서 한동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동훈이 지금 계속 소통령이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로 윤석열 당선인의 측근, 최측근으로 꼽히는 부분이고 지금 검수완박 정국, 이 정국에서 윤석열 당선인이 한동훈을 내세워서 이 부분을 돌파하겠다라는 걸 밝혔기 때문에 한동훈 후보자가 굉장히 주인공이 될 수밖에 없다. 특히 이준석 대표가 이번에 검수완박 중재안을 뒤집어 엎으면서 자신의 당대표가 자신의 이름으로 얘기를 해도 될 텐데 한동훈 후보자를 끄집어 왔습니다. 한동훈 후보자와 오랫동안 통화를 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 한동훈 후보자의 의견을 들었다라고 하면서 이걸 뒤집었습니다. 그래서 당내에서 지금 굉장히 많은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이준석이 윤석열 당선인을 직접 거론하기는 부담스러우니까 지금 한동훈 후보자를 통해서 자신이 의도하는 정치적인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고 있다. 지금 흔들리고 있는 자신의 리더십을 세우려고 하고 있다. 여러 가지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한동훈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 됐다. 이 시기에 많은 국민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당선인도 얘기했다시피 한동훈 후보자가 이제는 검사, 검찰로서가 아니고 전체적인 정치 감각 그런 차원에서 이제 어떤 능력을 보여주느냐라는 부분 앞으로도 지켜볼 대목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상은 했던 부분이지만 민주당의 이 윤석열 정부 출범을 앞두고 발목 잡기가 심각합니다. 지금 인사청문회, 한덕수 국무총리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아예 열지를 않고 있습니다. 지금 한동훈에 대해서도 뭐 인사청문회를 보이콧하겠다라고 하는데 인사청문회를 열고 난 다음에 거부한다든지 뭐 이것은 모르겠지만 아예 열지도 않는 것은 이 굉장히 오만한 자세입니다. 그러니까 판단은 국민이 하는 것입니다.
정치는 여야 정당에서 하는 것이지만 판단은 국민들이 하는 것입니다. 아예 이렇게 청문회를 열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은 국민들의 의사를 묻지도 않고 자기들이 마음대로 판단을 해서 후보자 선택을 하겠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건 오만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지금 청와대를 개방하는 부분, 윤석열 당선인이 취임과 동시에 청와대를 개방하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발목 잡기를 하다가 문재인 대통령이 이 부분에 대해서 협조를 하겠다라고 하고 지금 협조가 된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랬으면 이제 신구 권력 간에 협조가 이렇게 되기로 결정을 했으면 더 다른 말이 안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민주당에서 또 지금 문제를 삼고 있는 것이 그 지금 국회에서 취임식을 하고 난 다음에 대통령 이 만찬을 하는데 그 만찬을 신라호텔에서 하게 되었다. 신라호텔에서 만찬을 하는데 뭐 굉장히 호화판이다. 이렇게 돈을 써가면서 예산을 쓰면서 이렇게 호화판으로 신라호텔에서 만찬을 할 필요가 있느냐, 뭐 이런 이야기들입니다. 청와대를 개방을 하니까 경호 문제 때문에 그날 개방하기로 됐으니까 만찬을 할 데가 없지 않습니까? 만찬을 하기는 해야 하지 않습니까? 내빈 때문이 아니고 외국에서 지금 많은 손님들이 오지 않습니까? 취임식을 축하하기 위해서. 그 외국에서 오는 외빈들의 만찬은 해야 하지 않습니까? 경호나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신라호텔에서 할 수밖에 없는데 이런 것 가지고, 그러니까 청와대를 개방하기로 했으면 이런 일들은 자연스럽게 이제 따라오는 것이지 않습니까? 이런 걸 가지고 이렇게 공격을 하고 비난을 하면 뭘 하자는 겁니까 지금? 이런 부분은 얘기하지 않는 것이죠. 여야 간에 갈등하고 뭐 전쟁을 할 수도 있고 경쟁할 수도 있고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기본적인 예의는 지켜야 하고 국민들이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점 지적하고자 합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